안녕하세요. 개인 투자자분들의 멘토 프로페서 킹입니다. 시월 이십이일 기술적 분석의 좋은 모닝브리핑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미국 같은 경우에는 예, 대단하죠. <laughs> 대단하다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도 미 국채금리가 예, 쭉 갑자기 이제 급등을 하면서 전반적으로 시장에 좋을 일이 하나도 없는, 예, 말 그대로 리스크만 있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이것들을 또 극복해냈고, 예, 종가 고가 형태로 좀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특히나 장중에 예, 하락 반전해가지고 예, 쭉 밀릴 수 있는 그런 흐름에서도 예, 다시 종목들, 그 정확히는 종목들이라기보다는 엔비디아 그리고 애플이 꺾이지 않으면서 시장을 받쳐가지고 특히나 막판에는 의도적으로 또 급등을 만들어내면서 어, 상승으로 끝났는데, 이런 것들 보게 되면 예, 뭐 설명이 안 됩니다. <laughs> 이게 어떻게 보면 리딩자의 입장에서 어떤 흐름이 나왔을 때 가장 이제 갑갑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예, 시장의 어떤 전반적인 어떤 요소들이 이렇게 반영이 돼서 이렇다라고 설명을 해야 되는데, 예, 말 그대로 어제 이제 시장의 가장 큰 악재는 예, 금리 상승이었는데 그런 흐름들을 다 물리치고 저렇게 올라버리면 설명이 잘 안 돼요. 근데 중요한 거는 뭐다? 시세의 방향이 계속 저렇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예, 우리가 뭐 거부할 수는 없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고가가 돌파되지는 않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관점상으로 보게 되면 예, 올라오면 계속 매도를 친다라는 관점으로 계속 볼 수 있는데, 말 그대로 시장에 이렇게 악재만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극복해서 올라왔다라는 것은 예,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그러니까 매도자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운 그런 모습이겠죠. 다만 그렇다라고 해도 누차 이야기 드리지만 예, 돌파를 보고서 매수를 따라가긴 어려운 구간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 전반적으로 이제 미국 국채금리의 상승에 있어서도 어, 트럼프 당선의 어떤 리스크 뭐 이런 것들이 좀 반영되지 않겠는가. 시장에도 결국 이런 것들이 반영될 타이밍이 올 거라고는 보는데 아직까지는 아닌 건가 싶은 그런 흐름들이 있습니다. 뭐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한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예, 사실 냉정하게는 지수 예측을 미국과는 또 반대로, 그죠? 예, 예측할 필요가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결국은 외부 변수에 있어서 계속 예, 펄럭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장중에도 예, 변하는 모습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수보다는 결국 종목 중심으로 가는 것이 맞다. 뭐 한국 시장은 계속 똑같은 관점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거는 미 국채금리 십 년물, 예, 금리 흐름인데 어제 보시다시피 삼십 분이거든요. 쭉 계속 올라가고 있죠. 일봉상으로 봤을 때도, 예, 이렇게 좀 돌파돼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모습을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예, 당연히 시장에서는 부담스럽기 때문에 초반에 좀 오르다가 하락을 했어요. 근데 결국은 종가상에는 이렇게 다시 상승으로 맞춰내면서 어, 어떻게 보면 시장이 한 번 정도 꺾여가지고 숨고르기를 할 수 있는 타이밍에도, 어, 결국은 종목들이 올라와가지고 지수를 붙잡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어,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한 영 점 팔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 이 정도 갭하락해가지고 음봉만 보이면 시장이 꺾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위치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꺾이지 않고 있다. 최근에 그런 방식의 갭하락이 거의 없이 계속 꾸역꾸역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아직까지 이제 전고를 돌파하지 못했죠. 결국은 엔비디아나 애플이 전고를 돌파한 것처럼, 예, 나스닥도 돌파가 가능할지가, 어, 큰 관건이지 않을까. 그러니까 저는 아직까지도 거의 돌파에 가까운 위치임에도 불구하고, 어, 어렵다라고 보고 있는데, 예, 시세가 워낙 이렇게 강하기 때문에, 예, 이런 악재에도 불구하고 올라간다라 그러면 인정할 수밖에 없지 않겠는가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다만 어찌되었거나 이거 넘어간다라고 해가지고, 예, 매수 플레이어가 여기에서 따라갈 필요는 없다 이렇게 다시 여전히 보고 있고, 그리고 한국 시장 같은 경우에 뭐 오늘 갭상승해서 출발을 하겠죠. 다만 장중에도 그렇고, 예, 이게 어떤 종가상으로도 그렇고 뚜렷하게 어떤 방향성이나 흐름들을 보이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말 그대로 그냥 올라가면 그러려니 내려가도 그러려니 하면서 봐야 된다. 예, 이런 흐름에서는 지수를 예측해가지고 내가 종목을 매매하는 게 아니라 종목 자체의 어떤 효율이나 흐름을 가지고 전략을 가지고 매매하는 것이, 어, 그나마 더 낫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 드렸고 저는 런치박스 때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